자, 얘들아, 음수 제곱근 성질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줄게. 자, 우리 여기 내가 이렇게 써놨는데, 자, 요 계산을 할 때, 허수 단위를 좀 사용해서 계산을 하세요. 응? 허수 단위 i를 사용. 그러니까 허수 단위 i를 사용하는 계산이 있고, 음수 제곱근 성질이라는 걸 써서 계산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음수 제곱근 성질이라는 거를 뭐 내가 뭐 하나 정도는 여기서 유도해 줄 건데, 근데 음수 제곱근 성질이 뭔지만 그냥 설명해 줄게, 얘들아. 응? 자, 어떤 얘기냐면 이런 얘기야. 지금 여기 곱하기하고 나누기로 되어 있잖아. 응? 얘를 근호로 묶어, 이렇게. 근호, 그지? 근호 곱하기 근호는 이렇게 근호로 묶었을 때 마이너스 2하고 3을 곱할 수 있잖아, 얘들아. 이렇게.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6이 이렇게 되거든? 이 첫 번째 거는 그냥 이렇게 그냥 계산하면 돼. 이게 지금 음수 제곱근 성질 설명하고 있는 거야. 자, 근데 여기 2번이죠, 요거. 야, 얘만 별표. 요거. 아, 얘 별표. 자, 얘는 근호로 묶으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고, 근데 얘는 앞에 마이너스를 하나 더 갖다 붙여야 돼. 얘는 근호끼리 이렇게 근호로 묶일 때 그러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 되는데 근호 앞에 뭘 하나 더 갖고 나온다? 마이너스를 하나 더 갖고 나온다가 음수제곱근 첫 번째 너희들이 외워야 될 성질이야. 자, 그러면 얘는 계산이 어떻게 되겠니? 마이너스 루트 6이 되겠죠? 얘가 6이니까 곱하면 요거. 자, 그러면 얘만 왜 그런지 좀 증명을 해드릴게요. 자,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은 자, 허수단위, 증명은 허수단위 i를 사용하게끔 돼 있는데 얘가 루트 2i지? 그지? 근호 안을 양수로 만든 다음에 i를 갖다 붙여주시면 얘가 이렇게 똑같은 값인 거야. 얘는 뭐지? 루트 3i지? 자, 그러면 i 제곱되면서 요거 곱하면 루트 6 되지? 그럼 i 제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잖아, 이렇게. 그지? 해서 마이너스 루트 6으로 나와야 되니까 얘를 근호로 묶었을 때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같은 결과가 되잖아. 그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증명을 하는 거야. 응? 그러면 증명은 얘만 한 번만 하고, 응? 나머지는 일단 계산할게. 자, 얘 같은 경우는 그냥 근호로 묶으면 돼. 3분의 마이너스 2가 돼요. 이게 끝이야. 자, 그리고 야, 얘도 별표. 어! 자, 그러면 얘는 자, 근호로 묶어. 그럼 마이너스 3분의 2가 이렇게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앞에 마이너스를 갖고 나와야 돼. 자, 해서 얘는 결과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리고 얘 있죠? 얘도 그냥 근호 묶어버리면 돼. 이렇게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2니까 마마는 플러스로 바뀌어서 그냥 3분의 2 하시면 돼. 자, 이렇게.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이렇게 써놓은 5개 중에 얘네 2개만 빼놓고는 그냥 근호로 막 묶어도 되지. 그지? 너희들 중학교 때 루트 계산하는 것처럼 그냥 루트 곱하기 루트는 루트로 묶어서 곱셈 나눗셈 했던 것처럼 이 여기 있는 이렇게 3개는 그냥 막 하면 되는데 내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네모 박스 쳐놓은 요 2개만 근호로 묶일 때 앞에 뭘 하나 더 써줘야 돼? 마이너스를 더 써줘야 등호가 성립한다고. 얘들아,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 어? 해서 책에 있잖아. 음수 제곱근 성질하면 딱 2개만 써 있어. 책에. 어? 어떻게 2개가 써 있냐면 A가 음수고요. B도 음수야. 근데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루트 AB로 바뀔 때 마이너스를 갖고 나옵니다가 이제 첫 번째 성질이고, 자, 두 번째는 A는 양수고 B가 음수인데 루트 B분의 루트 A야. 근데 얘가 루트 B분의 A로 묶일 때 마이너스를 갖고 나온다고. 자, 그러면 너희들이 외울 때 이렇게 외우는 거지. 곱하기는 뭐는? 곱하기는 뭐를 갖고 나온다? 마이너스를 갖고 나오기 위해서는 둘 다 무슨 수여야 돼? 음수여야 되고, 자, 나누기는 근호로 묶일 때 이렇게 마이너스를 하나 더 갖고 나오기 위해서는 분모는 음수고 분자는 무슨 수? 양수. 일 때 이렇게 마이너스를 갖고 나온다. 그래서 요 두 개만, 이 두 개만 뭐 한다? 암기를 한다. 이해 갔니? 어? 자, 요 두 개만, 이 두 가지 상황만 뭐 한다? 암기를 하신다.
됐어? 어? 자, 내가 빈 프로젝트를 딱 띄워주면 훨씬 좀 설명이 편하겠는데, 지금 빈 프로젝트가 없으니까, 야, 필수예제 8번 문제를 한번 봐봐. 필수예제 8번. 야, 필수예제 8번 문제 봤지? 얘들아, 문제 봤지? 야, 그러고서 바로 해설도 같이 볼게. 해설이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자, 첫 번째 해설이 뭐냐면 얘 사용한 거야. 음수 제곱근 뭐? 성질 쓴 거야. 그럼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네모 박스 친 이 부분만 주의 깊게 너희들이 마이너스 갖고 나와야 되고, 야, 나머지는 그냥 근호로 묶어서 계산하는 건데, 얘들아 잘 들어봐봐. 내가 음수 제곱근 성질을 있잖아. 엄청 많이 설명해도 너희들은 성질을 잘 못 쓸 거야. 이렇게 잘 못 풀어, 학생들이. 그럼 너희들 거기 밑에 보면 다른 풀이 돼 있지. 야, 다른 풀이는 뭘 쓴 거야? 얘들아, 다른 풀이는 누굴 사용한 거니? 허수단위 i를 사용한 거야. 그거를 강력 추천한다. 허수단위 i 사용을 강력 추천합니다. 자, 그래서 너희들은 그냥 그런 계산 문제는 무조건 누굴 사용한다? 허수단위 i를 사용해서 계산을 하시고요. 그럼 야, 여기서 이런 반문을 묻는 애들이 있잖아. 아, 선생님 그러면 이거 안 외워도 되겠네요? 아니죠. 너희들 필수예제 9번 있지? 야, 한 페이지 하나 넘겨서 필수예제 9번은 이 성질을 모르면 그걸 정리를 못해. 그래서 이 성질 두 개는 뭐 하고 있어야 돼? 외우고 있어야 돼. 뭔 말인지 알아들었니? 어? 근데 계산은 허수단위 i를 사용한다고 기억을 하셔야 돼. 지원아, 많이 힘들어? 아니야? 그래. <laughs> 응? 자, 일단 필수예제 8번을 선생님이 풀이하는 걸 좀 보여줄게. 야, 요거 설명하고 잠깐 쉬는 시간 가질 테니까 좀만 참고. 자, 그리고 쉰 다음에 너희들 이제 허수단위 i 써서 계산하는 거 연습 좀 하세요. 자, 8번. 자, 일단 문제를 쓰면, 아, 이렇게 문제를 써야 되니까 약간 불편함이 있네요.
야, 얘들아. 자, 이제 해줄게. 허수단위 사용하면 얘가 루트 2i지? 됐지? 봐야 돼. 안 보면 또 이해 못한다. 야, 루트 4i. 그 다음 루트 6. 더하기. 야, 얘들아. 요거 25지? 5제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6.
어디가? 어? 아, 그래? 여기 마이너스야? 내가 잘못 썼구나. 그럼 여기 i. 오케이. 야, 요거 25지? 25. 자, 그러면 얘는 루트 25i잖아. 요 마이너스는 i로 바뀔 거 아니야? 어? 그럼 뭐라고 쓰면 돼? 5i. 요거 바로 이해 가? 바로 5i로 바꿀 수 있는 거 알겠지? 야, 그리고 요건 주의해. 얘는 가로의 제곱이니까 얘는 얼마야, 그냥? 25랑 똑같으니까 5지. 그지? 그 다음 루트 3i. 더하기 얘는 루트 6i. 자, 얘는 루트 18i. 자, 일단 이렇게 하시고, 자, i는 하나 뭐 해주고? 약분해주고. 야, 봐봐. 6, 4, 24를 뭘로 나누면 돼? 2로 나누면 되지. 얼마? 12i. 야, 5, 요거 약분하시고. 자, 그 다음 루트 3만 남잖아? 근데 i제곱이 얼마지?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 그냥 마이너스. 이렇게. 자, 그 다음, 자, 요거 약분되죠? 요거 약분되지? 얼마? 루트 3. 그지? 6, 3, 18이니까 요거 두 개 없어지지? 이해 갔어? 자, 루트 10이 얼마? 그치. 2 루트 3. I. 자, 요게 정답이 됩니다. 성렬 이해 갔어? <laughs> 자, 여기까지 설명할게. 여기까지.